누구 거지? 이게 내 건 거 같은데 고무줄?
내 건데 예.
뭐야 이거 근데 내한테 필요한 거 아니에요? 이거 고무줄 내 건데?
그래 예.
어,
그래 예. 근데 이거 안 들어가죠? 이러고 타야 돼요.
휴게소에 찐.
네, 보세요.
쌤, 제 지나가는 애기가 되게 한심하게 보는.
예전에 어릴 때 이게 뭐가 재밌다고 생각했어요. 선생님 무서워요, 근데 약간.
그 운전대.
사람들이 찾아보니까 참 유명하고 좋네요.
끝났구나.
참 좋았네요. 이장커피 구경하러 갈까요? 예, 한번 해볼까요? 어씨, 잘못했어요. 한 번만 더 할래요. 마지막 찾아. 잘 잡았는데. 에이씨. 자기예요. 저 사람 지금 화장하고 있는 거 아니겠지?
오. 나이스.
그래서 그거 필터 조절 안 한 거죠?
예. 와, 진짜 예쁘게 당긴다. 날씨가 좋아서.
예쁘다.
나 이거 창문 딱 낀 거만 찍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저희
맞다, 사과.
한 분이 패션 소개 좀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패션 소개 저분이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와.
나가봅시다. 일로 오세요.
와.
저희 풀빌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<laughs>
너무 이쁘다. 이거 너무 이쁘다.
우와.
선생님 들어가서 씻어주세요.
그것도 우리가 전화 안 받으면 화내잖아요. 얘 왜 전화를 안 받는데?
About 2:45. I let go to work. I turn the engine on.